뭐야?
아이고 팝콘님, 아유 남수 배고팡 미션.
예.
아유 응애 저 배고파요. 엄마 저 줘요. 아유
<laughs> 시청자분들이 어머니 아닙니까 사실.
저
먹여주고 뭐 입혀주고. 예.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저 화물 고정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갔다 오세요.
아, 잠깐.
야, 뭔데? 똥 싸러 간 사람 저 뒤진 거야 방금?
아, 뭐야, 진짜 갔네?
아니 씨발 이거 신고해라.
<laughs> 화물 달아 뒤졌네.
아니 시체 배달했는데.
뭐야 나 왜 죽었어?
괜찮아.
형님 여기 호그 양념 부탁드립니다.
아니.
<laughs> 간판
확실히 이게 프로즈가 제일 잘하네. 딱 오니까 뭔가 좀 공기가 달라지네.
예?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닙니까?
야, 아 잠깐만, 딜량이 아나가 더 높은데 진짜로? 위도보다?
아니 위도우잖아.
아 진짜
아니 마지막에 내가 변신해서 뚫은 거 못 봤어?
뭐였나? 아니면 하나가 왜 더 높냐 이거?
아니 씨발 또 돌아가네 이거 위도우.
예.
인정.
아산 땡지 털 땡지는 뭐야 씨발 아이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스트리머 모드 괜히 만들었다니깐요. 아이디 하나씩 보는 맛이 있었는데.
아 근데?
뭐 저것도 스트리머 모드야?
가산 땡지 털 땡지가요?
예.
어
약간 그런 것 같긴 하다.
좋아.
1벤.
맞다죠?
야, 뒤에 다 보내는데 저기?
그래. 하필 히나타 어딨냐?
뭐야, 쟤한테 안 죽었어?
여기. 하나. 맥크리. 하나.
그 맥클도 개피야.
젠타. 오케이. 나 파츠 좀 제발 씨발.
야 이 개새끼야.
나이스.
야, 그래 솔저 궁이랑 섬광탄이랑 교환이면 이득 아니야?
나 궁 썩는 중. 저 새끼 비트 쓰기 전까지야 절대 안 쓸 거임.
썼다.
썼구나.
썼는데요?
저격수 아니야 저 정도면?
도청당하고 있네.
팽이 한번 돌리죠.
레전드 온다.
<clears throat> 오케이, 야, 우리 나노 94, 94.
이거 나노리퍼, 이거 진짜 나노리퍼.
리퍼죠, 리퍼죠, 리퍼죠.
공투봐요! 공투봐요!
리퍼죠, 리퍼죠.
공투봐요!
가자. 아 슴슴한데? <laughs>
아, 씨발, 평양냉면.
어디 뭐야 얘네 없어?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그만 재워라.
야, 이거 포커싱을.
자리야 개피, 자리야 헤드 세대.
아나 개피야.
아니, 프로즌이
다 개피인데?
예?
이거 지금 게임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포커싱 해야 돼요. 누구 볼지를 말을 해줘요.
<laughs> 잠깐만. 아니, 이제, 아니, 이거 죽은 사람 잘못 아니야, 이거?
낙사.
브리도 개피. 브리 개피야. 브리 진짜 개피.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갈랐다. 뭐야, 이거, 각.
에 뭐야 이거.
뭐지?
<laughs> 잠깐만. 아, 진짜 파츠야?
아니야.
아, 진짜 파츠야, 이거. 이거 진짜 무조건 나 파츠야.
반피 2명 썼는데 이거 어떻게 팠지, 이게?
근데 우리 딱히 파츠 먹을 만한 사람이 없어.
보여주잖아.
나 있잖아. 나 아까 다 잡지 않았나?
나노! 나노! 나노!
아, 키리코, 키리코 저기. 키리코 뒤에.
키리코, 키리코.
됐다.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빈데.
아 빨리빨리 주지 좀. 아니 자탄 자리야 나노 받기 전에 나노 봤으면 달랐을 때 빨리 줬으면 됐는데.
필필.
자리야 보는 중.
오케이, 자리야.
아 씨발 왜 이렇게 바로바로 안 주는 거야.
제발 그냥 파츠 주고 좀 끝냅시다.
아 잠깐만 파츠 무조건 겐지인데?
난 날 것 같은데?
어?
아니 씨발
<laughs>
이게 왜 파츠인데?
아, 각이 미쳤잖아요.
아니 뭐 주먹도 안 아니, 씨발 이게 뭔데?
뭔데 이거? 모세의 기적인데 주먹이?
골드가 뭐 자기 잘했다고 페북 올리는 약간 그런 건데 지금 이거 티 어디 갔나요?
<laughs> 골드 도피장이.
<laughs> 하나무라에다가 하나
맞아.
옛날에 그런 거 많았잖아.
티어 어디 갔나요?
맞아.
욕 존나 달리고.
아 옛날 유저들이 다 잘하시네 다들.
승리시 10,000원인데 킬할 때마다 김흥국처럼 의아외 치라고요. 킬할 때마다요.
<laughs>
<laughs> 김국처럼.
아니 인건비가 안 나오는데 어?
<laughs> 호랑나비 한번 갑시다.
미션 존나 웃기네.
지면은 뭐 어떡하냐 근데 헛고생한 거잖아.
지면 그냥 뭐 예, 김흥국 씨 샤라웃 한 거죠.
아니 2만 원 주시 자리반 자리비. 씨발
애쉬.
내가 볼 때 그냥 윈스 하면 될 것 같아.
세게 바르면서 잡죠.
또 이것도
그것도 괜찮은데.
컷 컷.
<laughs>
들이대. 자타 오는데 이거? 근데 안 돼.
야야 이 새끼 급발진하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오케이.
고고고고고!
<laughs>
으아!
예, 씨발.
자, 이제
야, 좆됐어.
아니 게임 아니 이거 윈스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프로즈님. 님 에임이 아까운데요. 어? 가자.
싹싹
오케이. 씨발 나 고립됐다. 나 좀 어떻게 해줘.
Gracias.
포지션 씨발.
빠지고 나노 쳐. 80이야.
와, 왜 이렇게 잘 쏘는데? 아, 근데 뭔가 각이 잘 안 나와 지금.
그냥 줘야 돼. 헐 줘야 돼. 오케이, 나노 간다.
오케이.
와, 같이 당겨드려.
줘.
아니 윈스턴 이거 미션 걸렸나?
아니 이게 아니 딜러들이 개 집어던져서 이거 맞아 이거?
야타?
아 내가 더 예.
그렇지.
안녕하세요. 트레 소리 들리는데 뒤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핑 찍으면 돼.
아니 근데 나는 진짜로 이거 자리하면은 진짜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게 안 잘리면 이긴다니까요 이거. 이 덱들이 안 잘리면 이겨요 이거.
오케이.
참고로 나 3데스.
내가 대신 죽어주잖아 지금. 살려줘요.
<laughs>
<laughs> 아, 잘리면 이긴다니까요.
밀다가 밀다가 쟤들 붙을 때 갈 거야. 아직 격돌 안 떴어. 자, 지금 갈 거야 아나님. 나이스.
빼꼼 내밀고 쏘면 되는데 몸을 다 내놓고 쏜다고. 봐봐, 자리하니까 잘 되잖아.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laughs>
아니 미쳤나봐 이 형님.
<laughs>
딜량은 1등인데.
아, 약간 좀 잘 삐지는구나 저분이.
누구요?
프로즈님.
예?
아,
아니 잠깐만, 진짜 이게 몰카 아니지 이거 진짜.
진짜 딜 1등 승리 미션 마코 오케이 확인. 진짜 그냥 다 팬다 진짜로.
나 좀 진지 모드로 가야겠다. 파츠 갑니다.
나는 딜 1등, 딜 1등 간다.
난 파츠 갈게. 사이좋게 나눠 먹자.
아유 깝이다.
야, 메르시 갈랐어.
얘 못 나오게 존나 쏘고 있다.
메르시 컷.
잡았어.
나이스.
야, 윈선 일로 온다. 윈선 반, 윈선 필! 나이스. 아니, 에따님 좀 이거 좀 공격적으로 해봐요. 딜 많이 넣을 거면. 너무 좀 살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그 내면의 두려움이 하나 자리 잡고 있어요.
아니면 둘이 뭐 쿵푸 팬더 찍어요?
윈선이 별로 안 좋다니까 봐봐. 할 게 없어.
<laughs> 아이씨, 아니라고요.
윈선 또 던진다.
나 부활 올 때까지만.
아나 격! 도와주잖아. 윈선이 별로라니깐요.
야, 형 평화적으로 가자. 어?
네.
중간중간에 한 오른손 한 5초씩만 떼줘.
살려봐. 할 수 있어요.
네, 디바 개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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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둘, 셋.
디바펑, 디바펑.
나이스. 와, 존나 잘 지었어. 가자. 나이스.
메카 안 탔어.
벤처.
솔직히.
씨발. 발굴 조심. 나는데 씨발 어째 잡을 건데 니가. 벤처 왼쪽. 벤처 여기. 분피 있는데. 힐. 오케이. 한 번이라 뺏김 줬대요. 나이스. 야, 둘이 딜량 비싼데. 왼쪽에 뭐 벤처인가? 아, 좆됐다. 뭐한데?
제발 제발. 야, 지금 손 떼!
맞다, 맞다.
내 마우스에 손 떼!
거점! 맥크리!
아, 잠깐만 잠깐만. 두피스트 스타. 아, 좀 비벼봐. 야, 비벼봐.
야, 강하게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키우네.
좀 살살 때릴게, 지금부터.
어, 잠깐만.
자, 살살 때립니다.
어, 이거 패작 아닙니까? 어? 잠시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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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뭐 힐러 없어?
그니까.
하고, 터치. 오케이. 히바이킹.
야, 근데 이거 맞아? 이거 일부러 진 거 아니야, 이거?
예.
아니, 뭔 소리야. 아니, 나 오히려 개빡게 하고 있었어 지금.
감사합니다, 형님. 예.
딜 나오려고.
딱. 라인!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난 라인을 제외한 모든 어그로를 끌게.
어, 씨발. 에코해킹! 이거 오리 사야 되나? 뭘 짜야 되노?
아, 왜 자꾸 내 픽을 건드리려 그래요, 이분. 씨.
혼잣말 하는 겁니다. 고뇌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미친, 노망 나셨나봐, 이분.
픽 건들면 예민해지 프로즈.
예. 어, 예민하시네. 어.
<laughs> 나는 지금 저.
에코, 야,
아이씨.
버틸 수 있어요. 나 EMP 가요. EMP 죽으면 안 돼요. Nice. EMP 아낄게요. 맥크레킹! 맥크리! 아, 씨발 새끼가. 야, 미쳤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저기 라인 미쳤다.
날 잡아줘.
나이스.
그렇지.
다음 판 승리 시 각방 5만원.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씨.
<laughs>
나 지금 손에 힘 꽉 줘.
네, 맞. 오케이.
부장님 짐승들 데리고 이게 힘들지.
씨발 돈 줘. 씨, 딜 1등 미션, 딜 1등 승리. 이리와.
나도 성공 덜 죽기. 뭐야? 자.
결국 이거를 딜 1등을 꾸역꾸역 먹어서 이기네. <laughs>
아, 이거 파치.
와, 파츠까지.
아깝다.
난 파츠 못 먹겠다.
아, 파티 미션까지.
내랑 뭔가 인연이 아닌 것 같다, 파츠는.
형님 제가 서포트 해드릴게요. 이제 하나 갈게.
야, 성공하니까 여유롭네. 이래서 부자들이 여유롭다니까.
형님 미션 뭐뭐 있어요?
아, 솜브라 파츠 못 먹는데.
아무나 파치 플러스 승리.
존나 씨빡겜 가야 돼, 이거. 파티 피해.
이거
나이스. 오살킹. 오사필. 그렇지. 그냥 씨발 정면 필해.
앞에 잘못한가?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너무 잘하는데.
아, 이거 좀 진지하게 해야겠네. 오리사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왜 하는 거지?
아, 이거 뭐 패치 노트 안 읽는 애들이죠.
오리사 보자. 이거 오리사 킬각인데?
그러니까 오리사 그냥 개쓰레기인데 저거 왜 하는 거지? 에코 위에 키리코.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돈 걸리니까 뭐 존나 잘하네 애들.
아, 근데 나 이제 잠이 점점 깨는 것 같은데 이제?
당연히 미션 걸렸는데 잠 깨져.
나는
오리사 스킬 없어.
우주필.
오리사.
야, 씨발 돈이 걸리니까 미친. 테레 노리콜. 세빌. 와, 이게 돈이 걸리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맛있네.
사실 근데 나는 항상 빡겜하고 그냥 둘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지금 곰곰이 떠올려보니까 계속 막 둘이 던졌던 판들이 지금 떠오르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형.
둘러주고.
나는 던지지 않았어.
가자 가자.
제나빌. 초월 뺐다, 씨발. 순수 채워 뺐다.
나이스.
트래킹. 노리콜.
그래, 옆에.
야, 자리야 자리야 납치 되나?
조심해요. 야, 겐트 왜 여기 다 여기 있냐?
브리비.
아이고. 아, 겐트가 왜 언제 다 왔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브리빌.
나이스. 나이스. 키리코까지? 키리코까지? 키리코 개피야.
야, 투비 살리고.
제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배드. 아, 오케이. 아, 씨발. 오케이. 아, 여기까지 밀 수 있을라나.
근데 이러면 용검은 타이어로 잡죠?
끝났잖아.
예?
끝났. <laughs> 아유, 씨, 머쓱하네. 아이씨, 언제 끝났어?
뭔 소리 하나 했네.
그 화면 한가운데만 볼 줄 아는 남자.
<laughs>
지브롤터도 나올.
모르는 답을 알고 있다. 이 새끼 또 첩자야? 자꾸 승호야 네가 자리하면 되는 거 아니냐. 둔피 고집 부리지만 자꾸 지금 이지랄하네 이 새끼.
야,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네.
저 보냈지 저기서. 저 첩자지.
<laughs>
내가 볼 때 저 새끼 게임 내용은 안 보는 것 같아. 그냥 채팅만 보나봐 진짜.
아, 진짜네. 픽에 좀 진짜 예민하네요.
아, 맞아. 픽이 진짜 예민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가끔 심심할 때 한 번씩 픽 요구해요.
오케이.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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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궜어 자리야 떨궜어 뒤에 얘들아. 자리야 자리야.
봤어.
내가 죽어도 뭐 같이 해주면 되잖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미친놈들인가봐 진짜. 브리컷.
아, 미친놈은 욕 아니지. 좋은 의미야, 미친놈은. 잘한다. 너 미쳤구나. 미친놈 엄마한테 할 수 있냐고? 우리 엄마한테 미친놈이라 할 수 있어.
엄마한테 미친놈을 할 수 있다고요?
엄마 그 진짜 미친놈인데
왜
예, 아니야.
그거는.
미쳤노?
아, 미친놈 욕 아니잖아.
왜?
욕 아니잖아요, 미친놈은?
저는 관련이 없습니다.
나 힐 되나?
뭐야, 씨발!
아이고.
저희 도전을 외쳤습니까?
도전 안 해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이거 저거 한국말인가 영어 안 쓰기 저거는 좀 이거 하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 왜냐면 저 말이 봉인이 되면 나 이거 게임 제대로 집중 못 하는데.
아 근데 잠깐만, 말이 봉인인데 게임을 못 한다고?
저 진짜.
난 입이 묶이면은 게임이 안 돼.
<laughs> 아니 신기 그런 체질이 있어요?
<laughs> 왜?
<laughs>
<laughs>
가보자, 가보자.
야, 저 방풀이다, 씨발.
근데 잠깐만 저거를 왜 그룹 챗으로?
아니, 오디오 겹치니까.
오, 프로다.
현재
오 진짜 프로.
아, 확실히 프로시네, 유튜브. 우린 그냥 오디오 겹치든 말든 그냥 좆대로 다 말하는데.
해주세요.
그냥 목소리 크게 내면 되는 거 아니었어? 그냥?
그러니까 난 그냥 소리 고래고래 지르는데.
나 모이라, 모이라, 아나.
나이스, 나이스. 프로즈 상황 제대로 가려서 지금 가자, 가자.
와. 솜브라 노이. 진짜 씨발 빨리 와, 팀원들.
형 라인 잡았어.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가자.
빨리 왔어요.
나이스.
그렇지. 다 오갔다.
아 오케이 아까 다 와갔어.
겐지. 푸보지.
고래킹. 나이스. 라인 돌진 빠지고. 헨제킹.
야 여기 heal pack 해킹 좋았다. 아니 여기 heal pack 해킹이 돼있네.
난 여기 heal pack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 나 이것 때문에 백 점프 안 뛰고 이렇게 들어갔어. 이거 덕분에.
망치, 망치 조심.
나이스. 야 아니 이 형님,
망치킹.
체킹이야?
아니 그 인생판 하시는데 그냥?
딱 보이셨잖아 방금 망치 쓸 거.
아니 미쳤나봐 진짜. 삐라에 수명 30년 갖다 쓰는데 아이씨. 아니 그 정도면은 그 내일 죽는 수준이잖아 이씨. 역시 솜브라 6만 시간은 다르네 씨.
아니 삐라임 솜브라 풀탐은 뭐 맨날 바뀌어. 어쩔 때 6만 시간 하고 어쩔 땐 뭐 7천 시간 하고 어쩔 땐 뭐 1만 시간 하고.
와 이거.
나 미안한데 나 그냥 이거 완막할게.
나도 그냥 미안한데 나 그냥 맥크리 할게.
아 나
봐봐, 내 자리 하나 했잖아. 럭키박스 뭔다 이거.
찌서야 자리하러 가네.
전판 11kill 13death 하고 이거 나한테 픽정치 거는 거 맞아 이거?
자리. 와.
맥크리 1벤, 맥크리 1벤.
매크롤 맥크롤 온다, 맥크롤 온다. 나이스. 메르시.
아, 살린다.
부활했다. 나이스. 한 번 더.
자요?
오케이.
응.
야, 여기 섭외했어?
스텝 보이잖아.
아, 아니구나.
어?
어, 개빡.
화물 좀 누가 좀 밀어주세요. 화물.
아, 같이 올라가자고.
아니 화물을 누가.
화물 좀.
내가 밀까요?
위도가 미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밀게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갑니다.
저 못 밀어요. 이제 밀어.
어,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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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때려, 때려.
잡았다.
뭘 때려, 뭘 때려.
두피 두피. 아, 네.
와, 씨발.
화물 화물 화물. 우리 화물면 이기겠다.
열심히 한 거 같은데?
우리 존나 열심히 하긴 해.
예, 한 번 해줬네. Let's go.
Let's go.
Payload. Enemy Winston.
왜 갑자기 외국인 되셨어? 미션 중인가?
Yes.
Jesus. 오케이.
Nano is ready.
자! 3만원 감사합니다.
나노미 나노미.
<laughs> 아니, 오리사 부착.
Woo! Help me.
어쩔 수 없어. 탱커 부착 존나 추하다고? 아니 근데 부착당 3만원인데 해야지 임마.
야, 원래 탱커 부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원래 탱커 부착 해야 돼.
That's right.
Yes.
Yes.
Sex. 오케이! 3만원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부착률 100%.
Care, care, care.
아, 3만원 감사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야야야, 확실하게 붙이는 게 낫지. 그래도 이겼잖아. 어? 땅바닥에 던지는 것보단 탱커한테 붙이는 게 낫지.
근데 아나는 좀 해가지고 다른 거 하고 싶은데.
다른 거 뭐 하세요? 뭐 파티?
파티 간다.
근데 삐라인이 생각보다 되게 엄청 열심히 빡게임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네요. 나 원래 약간 유튜브 봤을 때는 살짝 질게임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니 그거는 그냥 못하는 거밖에 안 올라갑니다 저는.
잘하는 건 미션으로 수급하고 못하는 건 유튜브로 뽑고 이런 느낌인가?
그렇지.
어씨.
혼자는 많아 보이는데 채팅을 안 한다고요. 지금 시간이 새벽 3시인데 씨발.
기상나팔 한번 불어야 되나? 다 자고 있네.
일어나시랍니다 여러분들. 조용하답니다.
아, <laughs> 정소리 뭐야, 씨.
이씨. <laughs> 뭐 딸랑딸랑 소리 나잖아 이씨.
예.
이게 뭐야?
아 씨발 적팀 탱커 윤석열이네 저거.
<laughs>
저격이잖아. 뒤에 벤처.
발초 확인.
씨. 아, 저 새끼는 뭐 한 새끼인데 계속 나 쑤시냐.
<laughs>
아니 저 벤처야말로 저격수 아니에요 저거?
아,
아 진짜 이 새끼 내만 쑤신다 계속.
계속 개통시키네 그냥.
길쏘가 충분히 넓다 그만 쑤셔라.
어?
아, 야, 진짜 뭔 소리야 그게.
좀 뭐 나도 씨발 벤처로 쑤실래.
아, 뭐 해보지? 좀 색다른 거 해보고 싶은데. 자, 솜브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솜브라 황제 앞에서. 잠깐, 일단 이 스킬이 던지면 오케이. 그리고 쉬프트가 확인. 자, 다 외웠다.
아니 뭐 씨발 오늘 처음 하나. 쑤시기.
아, 해킹 부탁드립니다.
헬컷.
Good.
나이스. 해킹 누구죠?
준비 해킹.
아, 딜이 좀 안 박히는데 이거 혹시 때리시는 거 맞나요?
안 되고
예.
존나 때리고 있습니다. 뭐 씨발 뭐 미션 받았나 뭐 뭐라고 하고 계속 아까부터.
아, 해킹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해킹이 좀 늦는데. 아, 형님 그 해킹이 좀 늦으시는데.
오케이 오케이. 늙어가지고 이게 예전 같지가 않아서 아나필. 아이 씨발라. 그래. 아, 다 했잖아 근데.
존나 무서운데 얘들아. 이거 봤냐 이거?
아 예.
대신 지금 아나한테 욕하시는 것 같은데.
씨발람 했을 때 약간 내가 움찔했는데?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근데 형님 근데 해킹이 안 되는데요? 뭐지? 아, 죽으셨구나.
오케이. 아 대단해.
참고 둘은 10살 차이도 더 난다.
아, 나 지금 죄 짓는 느낌이야. 나 아빠한테 뭐라 하는 느낌이야 지금.
오케이. 살려주세요. 아빠한테도 근데 뭐 한 소리 할 수 있잖아요. 조선시대 아니잖아 지금.
지금.
왜 재워?
방금 뭐예요? 끼 부리는데.
게이예요?
<laughs> 아니 근데 둠피스트가 좀 날뛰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템 눌러보면은 너만 지금 스탯이 현저하게 지금 똥인데?
EMP 강남 봅니다.
저는 지금 팀의 지휘관 역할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다필, 다필!
펄스 도착했고.
아필. 와, 씨발, 팥찌 아니가, 이거. 진짜 손가락 팥찌 한번 봐보자, 야.
내쉐야. 어? 그만 좀 붙여라.
아, 방금 상남자.
깔게 하네. 가가 가가.
맞아. 근데 삐라님 생각해보니까 부산 분이시니까.
깔게 하나.
예, 가가, 가가, 가가.
아,
가가 가가 가가.
개가 개니.
가가. 아따, 동양 사람이었구만.
야.
어?
예.
야. 해석 물 좀 주세요.
유리, 해킹! 와, 진짜, 씨발.
해킹은 한 3초만 더 빨랐으면.
가가.
미안합니다. 아, 이거 뭐 손가락 잡아야겠네.
<laughs> 진짜 접으세요, 진짜 솜브라. 예.
아, 때려쳐야겠다, 이제.
아니, 이런 미션 안 주시면 안 돼요. 나 진짜 억까기 미션 못 하겠어.
아니 근데 이거 삐랑님은 이거 왜 받아주는 거야?
예.
그냥 욕하면 안 돼? 이거 왜 욕 안 하고 그냥 계속 막 아 예 제가 늙어서 막 이러면서 자꾸
<laughs> 아유 씨.
예.
받아주시는 거야.
감사합니다.
미션은 뭐 좀 도와줘야지.
아, 눈물이 나네 진짜.
상부상조 해야지. 왜요? 아, 버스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사람한테 날 존나 써 있으시네.
이게 그룹원한테는 안 그러고 이제 그룹원한테 받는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한테 가는 거야 이게.
예. 원래 그렇잖아요. 방구석 여포 이런 거 있잖아.
뭘 뒷담 까기 미션을 받아요. 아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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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라.